벌과 말벌 사이의 싸움에서 누가 이길지는 분명합니다. 마치 아기 고양이와 검치호랑이의 싸움 같아요. 벌떼와 말벌 군단 간의 전투는 수백 마리의 고양이가 수백 마리의 사자를 상대하는 것과 같죠. 말벌 한 마리가 1시간 반 안에 1000마리 이상의 벌을 무찌를 수 있기 때문에 말벌이 이길 거예요. 하지만 만약 이런 전투가 현실에서 일어난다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하고 드라마틱하고 예상치 못한 일이 될 거예요. 한 무리의 벌들이 하루 종일 일을 합니다. 식물과 과일을 수분시키고 꽃에서 과즙을 모아요. 열심히 일하고 하루가 끝날 때쯤 벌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벌들 사이에 가짜가 숨어 있다는 걸 알아채지 못해요. 말벌이죠. 보통 벌보다 크지만 노란색과 검은색은 같아요. 아무도 그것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아요. 가짜는 초대 없이 벌집에 들어와서 갈라지는 소리를 내는데 턱을 튕기면서 내는 소리예요. 배고파서 화가 났고 잔치를 시작해요. 몇 초 안에 말벌은 벌집을 혼란에 빠뜨립니다. 말벌은 독이 있는 침을 가지고 있지만 여기서는 침을 사용하지도 않아요. 날카로운 턱으로 벌들을 공격해요. 벌들은 적을 공격하지만 말벌은 끄덕 없어요. 벌은 침을 쏘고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되고 있어요. 벌들은 자신들의 집과 여왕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바칩니다. 안타깝게도 벌들의 시도는 헛수고로 끝났어요. 갈증을 해소한 후 말벌은 새로운 먹이를 찾아 날아갑니다. 오직 한 마리의 벌이 살아남았어요. 그 벌은 다른 벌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벌집을 나섭니다. 벌은 계곡의 모든 벌집을 찾아가 강력한 적에 대해 알려요. 모든 벌들이 공격 준비를 시작해요. 군대를 조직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말벌은 새로운 벌집을 방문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벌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벌들이 사방에서 적을 공격해요. 잠시나마 벌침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말벌이 약해지고 있어요. 움직임이 느려지고 있어요. 승리의 희망은 꿀벌들에게 자신감을 불어넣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어요. 바로 이때 10마리의 다른 말벌이 벌집으로 날아듭니다. 첫 번째 말벌은 전투 전에 독특한 페로몬으로 벌집에 표시를 했어요. 이 냄새는 친구들을 유혹했고 이제 벌들은 승산이 없어요. 야생에서 말벌은 다른 말벌들이 표시한 위치를 찾을 수 있도록 흔적을 남깁니다. 몇 분 안에 11마리의 말벌이 25,000마리가 있는 벌집을 파괴했어요. 최근 이 지역은 벌들 덕분에 꽃이 만발했어요. 이제는 생명이 없는 계곡으로 변했어요. 말벌들은 벌집을 찾는데 시간을 보내지 않으려고 그룹으로 나누어 계곡의 다른 쪽으로 향합니다. 페로몬으로 벌집에 표시를 하고 대규모 공격을 시작해요.
말벌의 식성과 공격성은 끝이 없습니다. 벌들은 이제 적을 알고 공중에 말벌이 나타나자마자 알아차리지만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각각의 전투에서 벌들은 말벌에 대항해서 다양한 전략을 사용해요. 한 번은 벌들이 말벌집을 공격하려고 했지만 그건 무모한 임무였어요. 아무도 더 이상 꽃을 수분하지 않아요. 아무도 꿀을 만들지 않아요. 벌들은 두려움 속에서 살고 벌집 밖으로 날아가는 것을 두려워해요. 희망이 거의 사라진 이 암울한 시기에 약간의 승리 가능성이 나타납니다. 일본 벌의 한 종이 적을 물리치는 법을 터득했어요. 그 소식은 온 벌집으로 퍼졌어요. 그 전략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말벌을 물리치는데 성공했어요. 두려움은 사라지고 벌들은 다시 싸울 준비가 됐어요. 정말로 이 꿀벌들은 말벌과 싸우는 법을 배웠어요. 하지만 다른 종들은 하지 못해요. 이제 벌들이 적을 기다리고 있어요. 뭘 해야 할지 다들 알고 있어요. 마침내 말벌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수백 마리의 벌들이 말벌을 공격하고 사방에서 몸으로 말벌을 둘러싸요. 말벌을 완전히 덮은 후에 벌들은 몸을 떨기 시작해요. 모든 벌이 동시에 진동을 하면서 적을 뜨겁게 달구고 있어요. 기온이 점점 올라가요. 말벌은 빠져나가지 못해요. 벌들은 몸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말벌을 태우려는 것 같아요. 몇 분 후 말벌이 쓰러집니다. 벌들은 말벌을 벌집 밖으로 버립니다. 이제 승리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다른 말벌이 도착했어요. 지친 벌들이 말벌을 공격하고 다시 진동하기 시작해요. 다음 괴물이 도착해요. 그리고 또 한 마리, 10마리, 20마리, 100마리의 말벌이 도착해요. 벌들은 에너지가 별로 남지 않았어요. 승리의 가능성이 다시 사라집니다. 결판을 내려면 벌들이 단결해야 해요. 모든 벌집에 수억 마리의 벌들이 함께요. 황량하고 거대한 초원이 마지막 전투 장소입니다. 계곡의 모든 벌들이 이곳으로 몰려와요. 마지막 싸움을 할 준비가 됐어요. 침묵이 뒤따릅니다. 그러다가 공기가 진동하기 시작해요. 멀리서 말벌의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어떤 동물도 저항할 수 없기 때문에 말벌 군대는 수백 배나 개체수가 늘었어요. 벌의 패배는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아무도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두 벌떼가 서로 충돌합니다. 이건 전투가 아니라 파괴예요. 수십만 마리의 벌들이 몇 분 만에 땅으로 떨어집니다. 말벌들은 멀쩡해요. 지구상에서 하나의 곤충종 전체가 사라지고 있어요. 그런데 저게 뭐죠? 들판에 이상한 안개가 피어올라요. 벌과 말벌은 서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흰 베일 같은 안개 사이로 무언가가 나타나요. 거대한 생물들의 실루엣이에요. 전투 가운데에 끼어들었어요. 수천 마리의 말벌이 그들을 공격하지만 소용이 없어요. 벌들은 빠르게 쓰러지고 의식을 잃어요. 말벌들도 기절합니다. 몇몇은 날아가려고 애써보지만 안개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요.
모든 곤충들이 잠에 빠졌어요. 누군가 이 싸움을 멈추기 위해 가스를 사용했어요. 벌들의 주요 동맹인 인간이 이 전투에 개입했어요. 두꺼운 보호복을 입은 사람들은 땅에 기절한 말벌들을 줍습니다. 말벌들을 한 바구니에 넣고 벌들은 다른 바구니에 담아요. 벌들을 주워 담는 일은 몇 시간이 걸려요. 그러고 나서 벌들은 다치지 않은 채 벌통에서 깨어납니다. 말벌들은 특별한 용기에서 깨어나요. 말벌들은 갇혔고 이제 아무도 해치지 못해요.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말벌의 둥지를 파괴하고 있어요. 수가 늘어나는 걸 허용하지 않아요. 꿀벌은 자연에서 생명의 순환을 책임집니다. 벌의 수분 덕분에 많은 식물들이 번식할 수 있어요. 벌들은 우리가 먹는 열매와 과일을 제공해요. 소와 다른 가축들이 먹는 꽃도 책임져요. 벌들 덕분에 우리는 목화를 기를 수 있어요. 만약 말벌이 벌들을 파괴한다면 면으로 만들어진 옷이 부족할 거예요. 티셔츠, 청바지, 자켓, 이 모든 것이 더 비싸지고 시장에서 사라질 거예요. 많은 제품들이 풍부한 맛과 유용한 특성을 잃게 될 겁니다. 동물과 사람 모두 충분한 비타민을 섭취하지 못할 거예요. 젖소는 우유를 생산하지 않을 테고 그러면 치즈, 사워크림, 버터 같은 식품도 없을 거예요. 맛있는 버거도 주문할 수 없을 거예요. 가지, 고추, 키위, 블루베리, 크랜베리, 그리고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상점 진열대에서 사라질 거예요. 모든 종의 동식물이 사라질 거예요. 이것은 농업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의 다른 위기로 이어질 겁니다. 그러는 동안 말벌의 수는 증가할 거예요. 말벌을 통제할 수 있는 동물은 세상에 거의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밖으로 나가기 위해 두꺼운 보호복을 입어야 하게 될지도 몰라요. 말벌은 집과 차에 들어가 사람들과 반려동물들을 공격할 거예요. 말벌 한 마리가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말벌의 침은 모든 곤충들에게 가장 위험하고 고통스러운 것 중 하나입니다. 마치 빨갛게 달아오른 바늘 같아요. 말벌은 침을 상대에게 꽂고 독을 피부에 주입합니다. 이 독소는 혈관 벽을 확장시켜요. 쏘인 곳 주변이 빨갛게 변해요. 이건 몇 시간 또는 며칠 동안 지속될 수 있어요. 말벌은 공격적이에요. 여러 번 쏠 수도 있어요. 이런 곤충이 한 무리라면 얼마나 심각할지 상상해 보세요. 탈출하려면 잎이 무성한 덤불 속에 숨거나 물에 뛰어들어야 합니다. 말벌이 날아가면 병원에 긴급히 연락하세요. 말벌은 우리의 삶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말벌과 대항해서 싸워야 해요. 안타깝게도 벌들은 그럴 수가 없어요. 완전히 무방비 상태예요.
인류는 이 위험을 알고 있고 말벌의 개체수를 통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벌들은 이 싸움에서 승산이 없어요. 이제 모든 벌들은 평소의 생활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수분하고 꿀을 추출하고 벌집에서 꿀을 만들어요. 계곡에 다시 꽃이 피었어요. 벌들은 평화롭게 잠을 잘 수 있어요. 사람들이 상황을 관찰하고 말벌을 감시해요. 말벌 한 마리가 나타나면 어딘가에 둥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특별 서비스팀이 말벌을 추적하고 오래된 나무 밑과 구덩이에서 둥지를 찾습니다. 공항의 야생동물 관리자는 비행장에서 사슴을 호위해줍니다. 우리 가족이 공항의 물 웅덩이에 접근하지 못하게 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 터미널 빌딩에 숨어있는 너구리를 쫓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들이 할 수 없는 건 꿀벌을 다루는 것이죠. 2012년 8월 수천 마리의 꿀벌들이 뉴욕으로 향하는 델타 비행기의 몸통에 몰려들었습니다. 승무원들이 항공기에 연료를 넣고 짐을 실을 준비를 할 때 일어난 일이었죠. 전문 양봉가 스티븐 레파스키가 나서야 할 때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이미 지난 몇 달 동안 공항에서 처리한 네 번째 벌떼였어요. 2012년 5월 15,000마리 이상의 벌들이 C 유도로의 불빛을 가려서 심각한 비행 지연을 일으켰습니다. 그때 공항의 야생동물 관리자가 주변의 양봉가를 검색하기 시작했죠. 다행히도 그는 나중에 하청업자로 고용될 레파스키 씨를 우연히 찾을 수 있었어요. 타조 베이비시터의 일은 대부분 어린 타조가 도망가거나 서로 쪼는 것을 막는 거예요. 이 전문가들은 자리에 앉아 타조를 관찰하며 몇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결코 단순하거나 느긋한 일은 아니에요. 타조는 영역동물이고 화를 잘 내는 것으로 유명하죠. 만약 타조가 위협을 느낀다면 사람에게 돌격할 수도 있어요. 타조 베이비시터는 절대 방심해선 안 됩니다. 잠시 한눈이라도 팔면 책임져야 할 새들 중 한 마리가 즉시 곤경에 처하게 될 테니까요. 합법적인 은행 강도는 또한 침입 테스터라고도 합니다. 이들은 은행의 보안 수준이 적절한지를 시험합니다. 과거에 그 일은 꽤 단순했어요. 진짜로 은행에 침입을 했거든요. 요즘도 가짜 강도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주로 전문가들이 컴퓨터 보안과 신원 도용을 확인합니다. 심지어 경찰관인 척을 하면서 금고에 감시 카메라를 설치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플로리다의 한 수중 호텔에는 스쿠버 다이빙 피자 배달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가는 스쿠버 장비를 착용하고 일을 시작하는데요. 갓 구워 따뜻한 피자를 방수용기에 담아 바다를 통해 호텔 투숙객들에게 배달을 해주죠.
반려동물 사료 테스터는 연구자의 일이 반, 테스터의 일이 반입니다. 이들은 종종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으며 동물 사료를 맛보는 것이 아니라 시험을 합니다. 주로 음식의 영양 가치를 분석하죠. 다양한 종류의 보고서를 쓰고 이미 만든 음식을 개선할 방법을 찾습니다. 실제로 음식을 먹어보기 전에 검사자는 냄새를 맡아봐요. 어떤 반려동물의 주인도 부엌에서 생선 냄새가 나는 것을 원하지는 않을 테니까요. 그 후에 음식을 맛보는데요. 테스터들은 질감, 농도, 맛을 평가해야 합니다. 일단 다 먹고 기록을 한 후에 음식은 뱉어낸다고 해요. 매니큐어 namer의 일은 새로 출시되는 색의 매니큐어를 몇 단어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 나사와 유럽 우주국은 전문 수면자를 찾았습니다. 이 기관들에서는 24세에서 55세 사이 24명의 자원봉사자 모두에게 18,000달러 이상을 참여비로 지급하기로 했어요. 이들은 침대에 누워서 60일을 보내야 했죠. 책을 읽거나 휴대전화로 게임을 하고 좋아하는 프로그램은 봐도 되지만 침대에서 일어나서는 안 됐어요. 게다가 침대머리가 아래로 가도록 높이가 6도 정도 기울어진 상태였어요. 이 실험을 통해 과학자들은 인공중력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확인하려고 했습니다. 골프볼 다이버라는 직업의 이점 중 하나는 항상 야외에서 일한다는 거예요. 골프장 연못 바닥에서 골프공을 수거하는 일을 하죠. 단순하고 재밌는 일 같다고요? 골프장의 연못 대부분은 정기적으로 관리되지 않아요. 그래서 다이버들은 이끼가 잔뜩 낀 흙탕물에서 골프공을 찾아야 하고 가끔은 뱀을 마주치기도 한답니다. 코코넛 안전 엔지니어는 코코넛이 떨어져 머리에 부딪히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런 사고의 결과는 되게 유쾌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코코넛 전문가는 종종 18m 높이까지 자란 야자수에 올라서 익은 코코넛을 따야 해요. 이런 작업을 통해 코코넛이 관광객들 머리에 떨어져 깜짝 놀랄 일을 막을 수 있습니다. 감자칩 분류사는 조립 라인 위에 덩어리가 져 있거나 너무 익은 칩을 골라냅니다. 일단 기준에 미달하는 감자칩을 보면 즉시 제거하죠. 암스테르담은 세계에서 가장 자전거 친화적인 도시 중 하나입니다. 수백 대의 자전거가 도시 속 엄청난 수의 운하 안에 들어가는 것도 놀랄 일은 아니겠죠. 자전거 낚시꾼들은 매년 14,000대 이상의 자전거를 운하 밖으로 끌어낸다고 해요. 대부분 낡고 녹슨 자전거죠.
페인트 건조 감시원은 일반적으로 페인트의 건조 과정을 주의 깊게 관찰하는 일을 합니다. 페인트 색상과 질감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죠. 숙련된 감시원은 벽을 현미경으로 모두 면밀히 관찰해야 해요. 이 과정에서는 페인트의 내구성을 파악하고 페인트가 조금만 건드려도 떨어지지는 않는지 확인을 합니다. 페인트 건조 감시원은 또한 며칠 내내 카드보드지를 칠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완전 건조까지 걸리는 시간도 확인하고 새로운 페인트의 혼합물을 점검할 수 있거든요. 주름 추적자는 공장에서 신발이 출고될 때 원치 않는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습니다. 업무 설명에는 신발과 신발 부품 사이에 주름을 다림질을 해야 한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다림질을 할 때는 가열한 다리미 또는 열풍기를 사용합니다. 혹은 특별한 송곳 모양의 장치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종이 타월의 향은 가볍거나 무향입니다. 종이 타월 탐지사는 바로 그걸 확인하는 직업이에요. 제조업체에서는 이 전문가들을 고용해 생산 과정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악취가 나지는 않는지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안타깝지만 이 일로 자리를 잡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마 가장 작은 틈새 시장일 거예요. Water slider tester는 호텔과 워터파크의 워터 슬라이드가 재미있고 안전한지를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테스터로 일하기 시작했다고 가정해보죠. 그러면 대부분의 시간을 여러 워터파크를 전전하는 데 쓰게 될 거예요. 일단 워터파크에 도착하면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수영장에 들어가죠. 미끄럼틀을 수없이 타야 할 거예요. 얼마나 빨리 내려갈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은 물을 사용하는지, 전체 경험이 얼마나 재밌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선글라스 의사는 열대 휴양지의 큰 리조트에서 근무합니다. 주요 업무는 선글라스 렌즈 세척, 나사 조임, 아이웨어와 관련되어 생길 수 있는 손님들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죠. 오후에는 선글라스 의사가 특수 공구가 달린 유틸리티 벨트를 착용하고 호텔 주변을 순찰할 거예요. 가구 테스터는 베개와 매트리스를 포함한 침대를 검사하는 일입니다. 호텔과 다양한 회사에서는 이들을 고용해 일터에서 진짜로 잠을 자게 하죠. 꿈의 직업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훌륭한 침대 테스터는 알아야 할 것이 많아요. 예를 들어 특정 방식으로 매트리스 위에 누웠을 때 매트리스가 내려앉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는 침대의 가장자리가 앉을 수 있을 만큼 견고한지의 여부도 확인해야 하죠. 껌 테스터 혹은 gumologist는 껌을 씹으며 하루를 보냅니다. 껌의 질감과 맛을 시험하는 건데요. 이들은 씹는 과정과 씹은 후 입의 느낌이 어떤지를 설명해야 합니다. 어떤 날에는 프로젝트의 단계에 따라서 아주 많은 양의 껌을 씹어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요 업무는 새로운 맛을 연구하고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줄을 설 시간이 없거나 이 과정이 지루하고 피곤하다면 전문 대기자를 고용할 수 있습니다. 유료 서비스이며 몇 시간 동안 계속해서 줄을 서야 할 때는 교대를 할 거예요. 예를 들면 샘플 세일이나 신제품 출시에 사람을 쓸 수 있겠죠. 예쁜 손, 아름다운 손가락 또는 멋진 발을 가진 사람들은 부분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전문가들은 종종 매우 높은 보수를 받아요. 보석, 매니큐어, 핸드크림처럼 특정 제품을 광고하고 홍보하는 사진 촬영에 모델로 참여합니다. 강아지 서핑 코치는 종종 호텔에서 근무하며 손님들의 개에게 서핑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어떤 강아지들은 인간보다 서핑을 훨씬 빨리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마마이트 테스터는 효모 추출물로 만든 이 유명한 음식의 모든 부분을 맛봐야 합니다. 제품의 질감과 밀도가 기준에 부합하는지를 확인하고 또한 마마이트의 맛이 허용되는 범주 안에 있는지도 검사해야 하죠.
굴뚝 내부 나뭇가지, 차고, 다락방 기둥, 말벌집은 집안 어디에서든 발견될 수 있어요. 말벌은 소풍을 망치고 음식을 엉망으로 만들 뿐 아니라 화가 나면 우리를 쏘려고 들 겁니다. 하지만 뒷마당에 있는 안전한 장소를 찾아 둥지를 지으려고 할 거예요. 대부분 야외에 있는 지붕 있는 곳 천장에서 흔히 발견됩니다. 중요한 점은 둥지와 공동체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장소를 찾는 겁니다. 이것은 쌍살벌이 좋아하는 것입니다. 3만 종의 다양한 말벌종 중 하나죠. 둥지를 짓는 방식으로 쌍살벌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여왕 말벌이 직접 첫 번째 구조물을 짓기 시작합니다. 수컷은 나중에 거기에 추가를 합니다. 만약 비슷한 방향으로 나는 큰 말벌 무리를 본다면 따라가 보세요. 쌍살벌은 먹이를 모으기 위해 하루에 몇 번 둥지를 떠납니다. 하지만 항상 새끼들과 여왕을 돌보기 위해 둥지로 돌아옵니다. 또한 둥지를 만들면서 요란하게 윙윙거리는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저기 있네요. 말벌의 둥지를 자세히 살펴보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봐요. 말벌집은 대부분 회색 종이 재질로 만들어진 우산 모양입니다. 말벌은 벌프나 침으로 집을 만듭니다. 둥지는 크기가 상당히 클 수 있어요. 발견된 가장 큰 말벌집은 가로 5.5m, 세로 3.7m였습니다. 쌍살벌은 조금 더 작은 둥지를 만드는 반면 또 다른 말벌종인 호넷은 축구공처럼 생긴 더 큰 둥지를 만듭니다. 바깥 부분이 가장 단단합니다. 바깥쪽의 방은 더 넓고 빽빽해요. 뿌리는 둥지 전체가 지어진 토대입니다. 안에서 여러 개의 방이 보입니다. 애벌레가 있는 곳이죠. 말벌은 나비와 비슷합니다. 성충이 됐을 때 형태가 완전히 변하는 과정인 변태를 거치는 곤충류에 속하죠. 이 방은 사실 막 자라나려는 어린 말벌을 위한 요람입니다. 말벌은 둥지를 만들 때 이 방들을 열어둡니다. 여왕이 이 방들을 책임집니다. 여왕은 그 안에 알을 낳고 방을 밀봉합니다. 방은 속이 빈 원통처럼 보여요. 일종의 육각형 모양으로 다른 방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둥지 안에는 모든 것이 밀집되어 있어서 많은 방이 매우 좁은 공간에 들어와 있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튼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은 요람이자 고치입니다. 방의 크기는 애벌레가 룸메이트들과 함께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다 자란 말벌들은 종종 알과 함께 음식을 남겨서 알이 부화한 후 어린 말벌이 먹을 음식을 제공합니다. 수컷 말벌인 드론이 방에서 방으로 돌아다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이 괜찮은지 그리고 모든 애벌레가 충분한 먹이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둥지는 유충 때문에 높은 습도와 안정적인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벌은 둥지를 단열하기 위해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한 둥지에는 대부분 식물, 침 또는 종이로 만들어진 돔이 있습니다. 와스프는 적당한 물질을 찾아 헤맵니다. 나무를 발견하면 침과 섞어 씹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벌은 강한 접착제를 만들어 얇은 층으로 쌓습니다. 하지만 전체 둥지를 더 튼튼하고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선 층이 촘촘히 합니다. 짜잔! 중심부가 완성됐어요. 그러면 여왕은 둥지를 일종의 막으로 포장합니다. 불린 벌프로 만든 가볍고 얇은 시트입니다. 내부의 방을 보호하고 입구를 제한하기 때문에 하나의 작은 구멍으로만 둥지를 드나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내부 습도와 온도를 쉽게 유지할 수 있죠. 꿀을 찾고 있다면 다른 벌집을 찾으세요. 꿀은 말벌이 아니라 꿀벌에게 있어요. 꿀벌과 말벌 모두 검은색과 노란색의 몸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벌은 파란색, 주황색, 초록색, 빨간색과 같은 다양한 색을 가지고 있어요. 말벌과 꿀벌은 거의 같은 크기입니다. 꿀벌은 더 통통하고 털이 많습니다. 말벌은 더 날씬하고 털이 적어요. 말벌은 육경이라고 하는 잘록한 허리가 있어요. 둘 다 꽃가루를 수분시키지만 말벌이 꿀벌보단 덜하는데 몸에 털이 별로 없어서 꽃가루가 붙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꿀벌은 애벌레를 위한 먹이인 꿀을 생산하기 위해 과즙을 모읍니다. 말벌은 훨씬 더 공격적입니다. 말벌은 육식을 합니다. 즉 새끼들에게 먹이려고 다른 곤충과 벌레를 가져온다는 뜻이죠. 말벌은 냄새로 서로를 알아볼 수 있지만 우리처럼 독특한 얼굴 패턴으로 서로를 알아보기도 합니다. 과학자들이 인간처럼 얼굴을 식별하는 동물을 발견한 첫 번째 사례죠. 여왕벌은 다른 여왕벌을 알아보고 군체 내에서 위계를 세우기 위해 끊임없이 싸웁니다. 즉 모든 말벌은 누가 일이나 식량 분배를 담당하고 누가 애벌레를 돌보는지를 안다는 것을 의미하죠. 말벌은 사회생활이 풍부해서 얼굴을 많이 외워야 하고 자신의 둥지에 사는 말벌과 그렇지 않은 말벌을 구분해야 합니다. 말벌은 곤충을 먹어서 농작물을 파괴하는 해충의 개체수를 조절하기 때문에 인간에게 유용합니다. 말벌은 둥지를 짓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만 밖이 따뜻할 때만 유지됩니다.
봄부터 둥지를 짓기 시작해서 가을까지 그곳에서 삽니다. 일벌들은 추운 겨울을 견디지 못합니다. 몇몇 여왕 말벌들만이 혈액의 부동액과 비슷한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살아남습니다. 여왕벌들은 다음 해의 새로운 둥지를 위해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말벌 군집이 사라지면 일부 다른 종들이 말벌 둥지를 재활용합니다. 꽃등에 같은 곤충들이죠. 말벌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겨울에 살아남습니다. 말벌 여왕처럼 꽃등에는 온도가 적당한 안전한 장소에서 겨울잠을 잡니다. 그래서 버려진 말벌 둥지는 완벽해요. 호넷은 심지어 말벌이 살고 있는 활동적인 둥지까지 찾아와서 잔해를 먹고 삽니다. 심지어 말벌에게 쏘이지도 않아요. 암컷 말벌만이 침을 쏠 수 있고 자신을 방어할 때 그렇게 합니다. 여왕 말벌은 1년까지 살 수 있고 일벌은 22일까지 살 수 있습니다. 쌍살벌 군락은 대부분 작습니다. 100개에서 200개의 방과 최대 100마리의 성충이 살고 있어요. 일부 큰 둥지는 최대 400개의 방이 있습니다. 하지만 옐로우 재킷은 정말 멀리하는 게 좋은 슈퍼 둥지를 만듭니다. 거기에는 최대 15,000마리의 일벌들이 있어요. 둥지를 찾기 위해 나무 캐노피나 집 밖을 올려다보지 마세요. 대신 벽 안이나 아래를 보세요. 실수로 밟지 않도록 말이에요. 땅속에 둥지를 짓거든요. 옐로우 재킷은 다른 말벌 종들보다 작지만 훨씬 더 공격적입니다. 둥지를 보호할 때 강한 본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방해를 받으면 화를 내고 여러 번 쏘려고 할 겁니다. 꿀벌들이 한 번만 쏘는 것과는 달리 옐로우 재킷은 여러 번 쏠 수 있어요. 벌은 가시가 달린 침을 피부에 찔러 넣습니다. 침은 또한 벌의 신경, 근육, 소화관을 지탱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벌이 가시 달린 침을 잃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거예요. 옐로우 재킷은 끄덕없습니다. 도망치는 것은 도움이 되지 않아요. 필요하다면 몇백 미터까지 여러분을 따라올 거예요. 물 근처에 있다면 잠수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인내심 있게 여러분이 숨이 차서 수면으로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 거니까요. 옐로우 재킷의 둥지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아마도 땅에 있는 구멍일 거예요. 주로 버려진 굴을 사용하거든요. 점토나 진흙을 사용하여 더 단단한 구조로 만듭니다. 하나의 구멍은 지면에서부터 다른 수천 명의 벌들이 있는 놀라운 지하도시로 이어집니다. 그 벌들은 자신들의 집을 지키고 침입자들을 공격적으로 몰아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슈퍼벌집은 겨울이 온화하고 애완동물의 음식이나 쓰레기와 같은 먹이가 많을 때 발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 많은 곤충들이 추운 겨울에 살아남을 거예요. 그러면 살아남은 일벌들이 둥지에서 작업을 계속합니다. 둥지 확장 작업이죠. 그런 슈퍼벌집에는 종종 여러 마리의 여왕벌이 있습니다. 둥지가 클수록 벌이 바쁘기 때문에 여러분을 방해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보세요. 비가 와요. 벌들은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더운 여름날 벌도 수분을 공급하기 위해 어쨌든 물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비가 너무 많이 오면 벌들을 밖으로 몰아낼 거예요.
많은 말벌종이 사회적이지만 혼자 사는 말벌도 있습니다. 사회 조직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암컷은 자신만의 둥지를 만들고 돌봅니다. 대부분 땅에 둥지를 틀지만 썩은 나무나 속이 빈 식물 줄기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왕 말벌은 심지어 죽은 나무에서 딱정벌레 터널을 찾아 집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과즙을 먹고 종종 꽃 주변에서 거미나 곤충을 먹이로 삼는 걸 볼 수 있습니다.